소멸시효란 권리자가 일정 기간 동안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그 권리가 소멸하는 제도입니다. 민법에 따르면 일반적인 채권은 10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더해 민법은 단기시효가 규정되어 있어서 이자, 임금 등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채권은 3년, 숙박료, 음식료 등은 1년의 소멸시효가 적용됩니다. 또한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채권은 손해 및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3년, 손해가 있은 날로부터 10년 이내에 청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청구할 수 없습니다. 소멸시효는 일정한 사유가 있으면 중단되거나 정지될 수 있습니다. 중단 사유로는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채권을 청구하거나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서 압류, 가압류, 가처분하거나 채무자가 자신의 채무를 승인하는 것이 있습니다. 소멸시효가 중단되면 그때까지 진행된 시효기간은 효력을 잃고 중단 사유가 종료된 때부터 새로 시효가 진행됩니다.